안녕하십니까, 만물호 황선장입니다. 자, 한 주가 새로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. 자, 십일월 이십구일 뭐 오전 다섯 시 다 됐네요. 그죠? 자, 월요일 아침입니다. 지난밤에도 뭐 실시간도 잠깐 했었지만 대마도골, 저 여기가 대마도죠. 그 앞에 여기서 낚시라고 이제 입항 중입니다. 어, 뭐 지난밤에 뭐 특별한 변수가 또 없었습니다. 어, 뭐 조금 뭐 그렇죠. 뭐 조금 적게 낚으신 분 있지만 그래도 저는 뭐 얼음 녹여가면서 씨알 좋은 대치 집에 가서 큰 소리 칠 만큼 잡았습니다. 씨알 참 좋았습니다. 지난밤에 중간에 피딩 걸려서 막 엄청 줄 타고 올라오다 잠깐 소강 상태 보였다 올라오다 이러면서도 그래도 밤새 꾸준히 하셔서 저는 쿨러를 그래도 뭐 무겁게 재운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뭐 잡은 조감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한번 보십시오. 자, 자, 사이즈 한번 보십시오. 아, 고기 사이즈가 이렇습니다. 자, 한번 보십시오. 고기 사이즈가 엄청 좋습니다. 이제 뭐 겨울 시즌 아닙니까, 그죠? 이제 겨울 시즌. 쿨러 가득 막 얼음 다 녹이면서 이렇게 이 큰 쿨러 사람이 들어가서 누워도 되겠다, 그죠? <laughs> 큰 쿨러 잡으신 분들도 있고, 자, 깜빡깜빡 잡으신 분도 있고, 뭐 조금 적게 잡으신 분도 있고 하지만 씨알이 참 좋습니다. 이 정도면 뭐 집에 가셔서 큰소리 좀 쳐도 안 되겠습니까? 자, 김장철도 다가오고 하는데 이웃들하고 가족들하고 나눠 먹고도 뭐 겨울에 저장하고 먹을 만큼 잡은 것 같습니다. 자, 뭐, 아, 고기는 이렇게 터지는데 원래는 날씨가 조금 안 맞춰줍니다. 어, 오늘 출항이 참 애매해서 오늘은 출항을 못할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부터 해서 오늘 밤부터 날씨가 나빠져서 오늘 나갈 수는 있으면 나오는데 잘못하면 조기 철수해야 될 것 같아서 오늘 과감하게 출조를 포기했습니다. 월화수 일단 출조가 조금 어려울 것 같고 목요일 날부터 좀 지켜보면서 목금토, 금토는 날씨가 확실히 좋아집니다. 자, 목금토일 날씨가 쭉 좋고 이제 월명 지나고 검음살이죠. 황금물때 아닙니까, 검음살이. 자, 다시 뭐 날씨 좋아지는 목요일 이후부터 해서 쭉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시즌 아직 한 달 남짓 남은 것 같습니다. 자, 목요일 이후부터 자리 쭉 남았고 다가오는 토요일도 자리 아직 많이 남아있습니다. 주말 금토일 자리 많이 남아있습니다. 시간 되시는 분들, 자, 마지막 피치 한번 올려보십시다. 연락 주십시오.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이상 만물호 황선장이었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좋습니다.